병동을 아주 특이하게 도시는 분이 계시죠. 바로 사공 정규 선생님이 계신데요. 자, 어떻게 돌지 여러분 한번 제가 몰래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컬 현장 병동 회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공 정규 선생님 누군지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얼굴 안 보이시지만 이따가 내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의료자원봉사 나온 동국대학교 의과대학의 사공정규입니다. 지금부터 병동 회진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세 단계로 일단은 먼저 한 분 한 분한테 가서 증상을 물어보고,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전체로 놓고 이렇게 증상 빠뜨린 거 확인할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질문이나 부탁을 받을게요. 일단 조금만 기다리세요. 어때요?
괜찮아요. 예.
어때요?
여기가.
거의 맞습니다. 그죠?
예.
그거 말고 괜찮고.
예.
일단은 한 번 더 물을게요.
예.
어때요? 어? 괜찮아. 자, 그리고
지금은 괜찮은데 미미하게 뭐 근육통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다음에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증상 없어요?
기침이 좀 많이 좀.
그래. 자, 여기 지금 이제 5분 계시잖아, 그지?
네.
님이 기침 이야기 하셨고, 그죠? 다른 분들 기침 없지요?
예.
예?
예.
있고. 그 다음에 가래, 열, 괜찮고. 그 다음에 숨찬 거 없고. 근육통은 아까 어머니 말했잖아.
여기.
등이 아프다, 그지?
예. 예.
설사?
설사 약간.
소화장애, 어? 설사 약간 몇 킬로?
네? 약 먹고 있는.
설사 약간.
예. 설사는 아니고 있잖아요. 변이 무릅니다. 약은 먹으니까 배는 안 아프고.
그렇지. 자, 그거 말고는 증상 없고, 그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질문하고 싶은 거, 부탁하고 싶은 거 해서.
언제 나갈 수 있는지.
<laughs> 자, 의사가 지금 아침에 주치의가 전화가 오고, 그 다음 아침에 이제 필요한 사람 검사를 하고, 또 이제 심한 사람은 또 저 같은 봉사자가, 자원봉사의사가 이제 회진을 돌고, 오후에 요 시간에 회진을 돌잖아, 그죠?
예. 예.
그럼 선생님들이 그 아침에 주치의한테 해야 될 말을 좀 적어놔야 돼.
음.
내가 오늘 같은 경우 한번 일일이 다 묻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했지.
주치의한테 말할 것, 또 우리 자원봉사에서는 말할 걸 좀 이렇게 필기를 해놓으면 몇 줄 안 되잖아. 해봤자. 그렇게 하는 게 환자분들이 의사하고 소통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검사 같은 경우는 일률적으로 말을 못해요. 이거는. 그거는 아침에 주치의, 그러니까 저희들이 지금 한 거는 주치의한테 다 보고가 돼요. 같이 의논할 거예요. 자, 이제 뭐 부탁할 거나 질문할 거 없지? 다 했지, 질문은. 자, 그러면 제가 다섯 분 건강을 응원할게요. 갑니다.
네.
예. 예.
자, 이거 이렇게 4단계로 하는데 이렇게 하면 환자들한테 뭐가 좋은가요?
예? 일단 제일 처음에는 환자분들의
그러니까 개별의 그죠?
주관적 증상을 묻죠. 묻고 난 다음에 필기를 하고, 또 하나는 시진을 하는 거예요.
네네.
사실은 눈으로 봐요.
네네.
환자가 아무 말을 안 하더라도 환자를 봤을 때 힘이 없어 보이는 사람이 있고, 힘이 또 생겨 있어 보이는 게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문진과 시진을 먼저 하고요. 이제 체크리스트 형식으로 다 묻죠.
아, 네네.
혹시 빠진 증상 있는지.
네네. 네.
주로 코로나의 주요 증상하고 약물 부작용 위주로 묻고요.
네네.
세 번째는 환자분들이 의학적인 질문이나 그 외의 질문이나 부탁할 걸 하죠.
네네.
네 번째는 이런 병은 정서적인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서적인 지지, 그 병의 완쾌를 응원하는 그러한 걸 하는 그렇게 하고 있죠.
네네. 자, 이상 그 사공정규 교수님의 자원봉사하면서 각 병동 회진 돌면서 환자들한테 4단계로 진료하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야, 이렇게 하면요, 환자들도 좀 불안한 감정도 좀 마음 편하게 이렇게 나올 때까지, 다 치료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편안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세요. 자, 동아일보 민상 기자의 메디컬 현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